작품 설명할까요?
네, 김기철 선생님 안녕하세요. 네, 작품 설명 좀 부탁드릴까요?
네. 예. 아, 이 작품은 아, 해인사의 장경판전에 보관되어 있는 에, 화엄경 변상도라는 그 작품입니다. 왜냐하면 화엄경이 팔십 권으로 되, 되어 있는데 각 권당, 각 권에 나오는 부처님의 형상이나 그 시대 상황 이런 것들이 이 한 판에 그림처럼 새겨져 있는 거죠. 그래서 이, 어, 해인사에 보관 중인, 어, 화엄경 변상도 판은 천팔십 판이나 됩니다. 팔십 화엄경이라는 말을 들어보셨죠? 예, 그 뜻입니다. 그래서 그 팔십 화엄경 중에서 하나를 제가 선별해갖고 판각을 했는데, 요거는 아마 시간이 한 두 달 정도 이렇게 걸린 상당히 그, 어, 손이 많은, 많이 가는 그런 작품이라고 볼 수 있죠. 이 작품을 갖다가 인출했을 때는 요 밑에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는 겁니다.
아, 작품을 인출했을 때 나온 거군요.
예, 예, 예. 마치 그, 저, 이 부처님이 여기 있는 부처님이 여기 있잖아요. 이거는 그, 요 판에다가 먹물을 칠해놓고, 그 다음에 이게 이 한지를 올려놓고, 그 다음에 마력이라고 머리카락으로 만든 그 인쇄용 도구가 있는데 그 도구를 밀어서 인출을 하는 겁니다.
마력이라 그러셨어요?
예, 마력은 머리카락을 그 인체의 그 머리카락을 사용해서, 그러니까 머리카락이 긴 그 저 처녀들이 머리카락을 잘라가지고 이렇게 마치 그 칠판에 분필 지우개처럼 만들어갖고 이렇게 문지르는 거죠.
아, 그런 방법이 있나 보죠, 그게?
예, 그거는 아주 인쇄 방법 중에서 가장 전통적인 그런 방법이라고. 이 목판본의 역사도 실제로 신라시대 때까지 거슬러 가니까 상당히 오래, 오래전에 만들어진 그 인쇄 방법입니다.
네. 네. 그 김기철 선생님은 이 작품을 하시기 위해서 어느 정도의 그, 그 수련 기간이 계신, 있었던 건가요?
네. <laughs> 수련, 수련 기간은 뭐 몇 년 안 되겠지만 예를 들어서 작품 생활한 지는 삼십 년이 넘어갑니다.
실례죠. <laughs> 네. 제가 문에. 아, 그러시군요. 네. 아, 너무 훌륭하고 멋진 작품 감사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, 고맙습니다.
예, 예. 이 나무가 참죽나무라고 하는데, 이 나무 자체가 이제, 아, 약간 붉은 기운이 나는 그런 나무입니다. 아, 이 나무의 이 작품은 글씨는 저희 선생님께서 쓰신 글씨인데, 승장풍파 만리랑. 승자가 무슨 승자냐면은 탈승, 오를 승, 그러니까 긴 장, 긴 바람을 타고 만리의 물결을 헤쳐나간다, 그런 뜻입니다.
아, 그렇군요. 그 옆에 있는 작품도 좀,
어, 예, 요 작품은 어, 추사 김정희가 쓴 쾌활이라는 작품인데, 요거는 어, 추사가 말년에 육십 세 이후에 말년에 쓴 작품으로, 아, 요 각법은 글자의 테두리를 이렇게 도려낸, 어, 이백 년 전에 유, 유행하던 전통 각법입니다.
이 작품을 하시려면 시간이 어느 정도 걸리시는 건가요?
뭐, 이 작품은 많은 시간은 안 걸리고요. 저쪽에 있는 변상부 작품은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. 한 두 달 걸리고, 이거는 뭐 한, 뭐, 이 주 정도 걸립니다. 한 작품에.
아, 그렇군요. 네. 그 설명, 아까 작품 그 뜻을 좀 해, 설명 좀 부탁드릴까요?
아, 저 작품 말이죠. 어떤 작품이세요?
네, 첫 번째 작품이에요.
아, 저 작품의 뜻은 저 맨 첫 번째 글자가 탈승, 오를 승, 뭐 수레를 타다 할 때 그 탈승이거든요. 그러면 전체의 뜻이 뭐냐면은 긴 바람을 타고, 예? 긴 바람을 타고, 파만리랑, 이 뜻은 뭐냐면은 만리의 물결을 헤쳐나간다, 그런 뜻입니다. 긴 바람을 타고 만리의 물결을 헤쳐나간다.
아, 굉장히 좋은 뜻을 가지고 있는 거군요.
아, 예, 상당히 좋은 뜻입니다.
그 옆에 있는 작품은 뜻은요?
음, 요 작품은 그저 쾌활, 우리가 즐겁고, 어? 활발하게 움직이는 모습을 쾌활이라고 하잖아요. 그, 그 뜻입니다. 추사가 말년에, 응? 천하를 주유하면서 늘 즐거운 마음을 가지고 생활을 하겠다는 이런 뜻으로 아마 쾌활을 썼는데, 이 작품은 어, 김천에 있는 직지사에 그 원판이 보장, 보관되어 있습니다.
아, 직지사에 원본이 있어요?
네. 네.
네, 그렇군요. 아,
그 원본 글씨가 아니고 원판입니다.
아, 원판.
나무에 새긴 판.
네. 아, 그렇군요. 아, 말씀 잘 들었습니다.
네.
네, 좋은 작품 잘 감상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